자, 어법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emotion categories in my view are made real through collective intentionality. 자, 그래서요, 감정의 범주. 자, 내, 내 의견으로는 감정의 범주는 집단적 지향성을 통해서 진짜가 된다, 이 말이야. 됐니? 어. 감정의 범주가 뭐야? 예시 들어봐. 슬퍼, 오케이? 빡쳐, 이런 거. 기뻐. 이게 감정의 범주야? 이거는 뭐를 통해서 진짜가 된다고? 집단적인 지향성. 이 말이 뭔지는 지금부터 살펴보자. 됐냐? 왜? 우리는 이걸 모르니까. 위에 거는 거기다 적어놓으라는 거고, 우린 지문에서 알아야 되죠. 근데 단어를 모르면 알 수가 없어요. 자, intentionality는 지향성을 말을 하는 겁니다. 자, 보자. 어떤 사람에게 자, communicate에 대한 목적어는 that절 뒤에 있어요. 전명구를 가두라는 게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구조, 보- 구조 보기가 쉽다고. 자, 너가 빡쳐 있다고 어떤 사람에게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너네 둘 다 공유된 빡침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만약 사람들이 that절을 동의한다면 뭐냐면 얼굴 표정과 자, cardiovascular, 오, 왜 찍었네? 자, cardiovascular changes라고 했어. cardio 붙으면 뭐라 그랬지? 심장. 됐지? 자, 그래서 얼굴 표정과 에, 그러니까 얼굴 표정의 움직임이라고 할게. 얼굴의 움직임. 그리고 심혈관의 변화의 특정 조합이 빡침이라면, 빡침이야. 주어진 맥락에서. 됐어? 아까 그 예로 돌아가 볼까? 자, 어떤 애, 아니다. 그럼 그 정도는 빡치지가 않는데. 자, 어떤 빡칠 만한 웃기죠, 나는. <laughs> 근데 그 주어진 상황에 어, 길 가다가 어떤 애가 어, 얼마 전에 겪었던 일인데 어, 그 혹시 사대부고 목요일에 축제했어? 아니 그 체육대회 맞지?
체육대회.
혹시 걔네 체육대회 실내 체육관에서 해?
번갈아서 하지 않나?
실내 체육관 거기를 사대부고 그걸로 써?
모르겠 어? 몰라요.
그 안에서 애들이 막 교복 입은 애들이 누가 봐도 반티 입고 그런 애들이 우르르 나오는 거야. 그 낮에. 그래가지고 어, 쟤네들 실체에서 체육대회 하나 좋겠다 이랬는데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날 전북대 축제했잖아. 쌤 목요일에 거기 열 시 반에 나와서 이제 그 운동 다 하고 세타임 하고 집에 가는데 거기에서 그 남자애가 자기가 들고 있던 자전거를 이렇게 들어서 자기 앞에 요만한, 걔가 키가 한 요 정도 됐고 그 앞에 여자애는 더 작았어. 왜소한 얘 여자애한테 자전거를 들어서 이렇게 던지려고 하는 거야. 욕을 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자, 이 상황은 빡친 상황이죠. 됐죠? 나는 좋아했지만 드디어 오늘이야. <laughs> 아, 물론 내 나는 근데 내, 내 나랑 내 옆에 어떤 분이랑 그 성윤 씨, 성윤 씨 그 블랙 투, 블랙 투, 나 블랙 원 그리고 조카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이렇게 <laughs> 가는데 거기서 여기 앞에서 바로 앞에서 자전거를 번쩍 드는 거야. 그 여자한테 던지려고 욕을 하면서 나는 눈이 마주쳤어. <laughs> 내려와. 아 진짜 찐으로 욕을 하고 껄렁껄렁 하다가 쭉 마주쳤는데 내려놓더라. 진짜 찐으로. 기회가 없었는데 자 그때 선생님 심장 박동이 끼고 오케이 얼굴 표정이 저 새끼 봐라 약간 이런 표정으로 바뀌었어. 자 그때 빡쳤다라고 동의를 한다. 그냥 자 얼굴의 표정이랑 자 심혈 심장 박동이 막 뛰어요. 그치? 자 그리고 막 세포 아니 심혈관이 막 어떤 변화가 있었어. 자 그런 조함이 아까 같은 열, 강자가 약자를 괴롭혀요. 자 이런 상황에서의 분노다라고 사람들이 동의를 한다면 그러면 그거가 분노가 맞다 이 말이야. 이해가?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야? 모든 사람이 동의했다는 게 포인트인 거야. 그게 집단적 지향성이에요. 이 글에서. 이해가니? 자, 그래서 있잖아. 여기 봅시다. You needn't be explicitly aware of this agreement 라고 나와 있어. 여기 이상하지 않아요? 내가 아는 need는 don't need를 해야 될 것 같은데 need 다음에 not이 붙고 동사 원형이 있어요. 그러면 need not이 조동사인가 보죠. 조동사로 쓰이는 need not은 무슨 뜻이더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don't have to는 need not으로 바꿀 수 있어요. 기억나요? 그거 그겁니다. 자, 그래서 저거다. To, don't, needn't, 그다음에 need not. 할 필요가 없다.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는 거.
자, 그 다음 explicitly, explicit라고 하면은 두 개가 생각이 나야죠. 그죠? 자, 그래서 explicit이라고 하면은 명백한, implicit이라고 하면은 뜻이야. 그래서 너는 이러한 합의를 명백히 알 필요도 없다 이 말이야. 그리고 심지어 너는 자, 심지어 너는 뭘 할지도 어, 뭘 동의를 할 필요도 없냐면 자, 특정한 그 사례가 분노인지 아닌지, 됐어요? 어, 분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심지어 동의를 할 필요도 없다고요. 그냥 자, 뭐만 동의를 하냐면 원칙적으로는 있잖아. that절을 동의하면 돼. 어, 특정한 기능을 가진 분노가 존재를 한다라는 점만 동의를 하면 됩니다. 그치? 응. 그래서 있잖아. 바로 그 지점에서 사람들은 그 개념, 분노요. 응. 사람들 사이에서 그 개념에 대한 정보를 전달을 할 수가 있대. 다음에 so efficient가 나왔어. 자, 얘들아. 여기에서 지금 so that 구문인 건 알겠니? So that 구문이거든? 근데 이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요? 안 보여야 돼요. 그죠? 이거 좀 읽어볼까? At that point, people can transmit information about that, about that concept among themselves so efficient that anger seems inbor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저기가 전명구일 거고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 두 개. 하면 형용사가 쓸 자리가 없어, 얘들아. 그치? 그래서 전달을 하긴 하는데 너무나 효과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었고요. efficiently가 와야 해요. ly가 여기는 부사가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요. 사람들이 이 바로 이 지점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명백하게 주어진 상황에서 이게 분노구나 이런 걸 동의를 너는 야 저거는 그러니까 어떤 애는 그럴 수 있어. 아, 선생님이 저, 저러시는 건 진짜 화난 거야. 근데 어떤 애가 쌤을 좀 더 아는 애가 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조카가 와가지고 아닌데 이거 저 정도면 화난 거 아닌 건데 이럴 수도 있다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합의가 필요해? 아니라고. 됐어? 그냥 화나는 게 화난다라는 게 특정한 기능을 가지고 존재한다는 것만 알면 된다. 쌤이 예를 들어서 화가 나면 정말 정말 무서워진다. 아주 사람을 공포에 질리게 한다. 자, 기능이 있잖아요. 화남이라는 거는, 분노라는 거는. 그치? 자, 그걸 가지고 존재한다라는 점만 동의를 하면 된다고. 어떤 애는 내가 화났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그래, 그래도 괜찮다. 됐냐? 됐지? 그래서 있잖아. 바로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그들 스스로, 그들 사이에서 바로 그 분노라는 개념에 대한 정보를 너무나 효과적으로 잘 전달을 할 수가 있어서 분노가 마치 타고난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그치? 어. 그래서 너랑 내가 that절에 동의를 한다면 뭐를요? 자, furrow라고 하면 찌푸리다. frown 같은 거. <coughs> frown 같은 데거든요. 자, 그래서 자, a, a furrowed brow, uh, brow indicates anger in a given context. And I furrow my brow. I am efficiently sharing information with you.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자들은 다 알 거야. I 어, 뭐 하는 거야? 나는 잘 못해. 니네가 더 잘하잖아.
있어.
칠학이지? 자, 그래서 자, 봐봐. 너랑 내가 that절에 동의한다면 자, 찡그린 눈썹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찡그린 눈썹이 주어진 그 상황에서 분노를 가리키고 그 다음 내가 내 눈썹을 찌푸렸다면, 찡그렸다면, 됐니? 그러면 나는 그 정보를 너에게 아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중이다 이 말이야. 까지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나의 동작이 어, 동작 그 자체가 동작 그 자, 자체가 너에게 분노를 전달하는 게 아니야. 근데 any more than이 나와. 자, 여기 해석이 좀 어려웠을 텐데 이걸 모르면 여기 not any more than 에다가 핑크색 달아주시고 여기 밑에를 좀 볼게요.
자, 예시문 내가 쌤이 두 개를 적어놨습니다. 자, 볼게요. He's not mad any more than you are. 그는 네가 그러 네가 미치지 않은 것처럼 미치지 않았다. 해석 써, 써주세요. 그는 너처, 아, 너처럼 미치지 않았다라는 그 말은 너는 미쳤다처럼 들리니까 네가 미치지 않은 것처럼 그도 미치지 않았다. 라고 좀 적어주세요. 너가 미치지 않은 것처럼 그도 미치지 않았다. 자, 그 다음 갑니다. He cannot swim any more than he can fly. 뭐겠냐? 여기가 해석해 볼래? 그는 그는 뒤에부터 했잖아, 내가. 다시 한번. 네가 미치지 않은 것처럼 그도 미치지 않았다. 밑에 거 어떻게 하겠냐? 그렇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수영도 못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있잖아. 야, 내 움직임 자체가 너에게 분노를 전달한 게 아니야. 마치 공기 중에 진동이 소리를, 진, 소리를 전달한 게 아닌 거죠. 뭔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한숨을 쉬었어. 그럼 너는 뭐가 느껴져? 그치. 근데 내 뭐가 라는 그 움직임이, 움직임 자체가 감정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너랑 나랑 뭐가 있는 거야? 라는 행동 자체에 대한 이해가 있는 거지 저거 빡칠 때 하는 표현이다라는 게. 그치? 어, 공기에서 소리가 전달되는 건 진동을 이용해서 진동 자체가 전달하는 게 아닌 것처럼. 알겠어요? 그 말이에요. 중요. 외워라 이거. 다음에 모의고사에서 보, 보면은 혹은 수능에서 보면은 궁극적으로. 그치? 아, 이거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대로 해석을 해주세요. 알았지? 자, 그래서 by virtue of the fact that 이것도 외워. 자, owing to, because of 같은 애야. 뭐뭐 때문에, 뭐뭐 덕택에.
By virtue of. 자, 그래서 that절이라는 사실 덕분에 라는 말이죠. 자, 이것을 that은 동격일 거고요. 우리가 한 개념을 공유한다라는 바로 그 사실 때문에 나의 움직임은 자, 어떤 예측을, 당신의 머릿속에 예측을 일어나게 한다 이 말이야. Initiate. 개시하다, 착수하다, 일어나게 하다, 발생시키다. 다시요. 개시하다, 착수하다, 일으키다, 발생시키다, 시작하게 하다. 그 말이긴 한데. 자, 이거는 있잖아. 어, uniquely human 어, brand of magic이라고 나와 있어. 자, 브랜드 상표지. 브랜드가 상표인 거 모르는 사람 없지? 근데 유형 종류라는 뜻이 있어. 그걸 가져가. 유형이나 종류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있잖아. 봐봐. 개념을 공유한다라는 사실 덕분에 내 움직임이 진짜로 내 어떤 이렇게 움직임이 혜민이한테 빡침이라는 감정을 전달시켰어요. 이건 놀라운 일이라. 그래서 독특히 인간만 가지는 유형의 아, 유형의 마법이다 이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그거는 협동적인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분류이다. 혹은 범주화이다 이 말이야. Categorization 이런 범주화를 말을 하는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어. 넘어가? 넘어가? 예. <laughs> 제발 나왔어. 아유, 알았어.